안녕하세요. 세임바이크 천호조입니다. 이번에 직원의 혜택으로 이번에 신제품 퍼포먼스 G09를 잠깐 빌려서 출근하면서 소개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출근하면서 찍는 거라서 크게 뭐 디테일하고 기술적인 부분들은 설명을 드리기는 조금 지루하고 해서 출근하는 길에 이제 풍경들 이야기, 뭐 잡다한 이야기들을 조금 섞어가면서 하는 거라서 두서없을 수도 있긴 해요. 일단은 퍼포먼스 G09 첫인상을 한번 먼저 보면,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<clears throat> 일반적인 20인치의 500W 전기자전거 예전에 보던 똑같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실제로 보니까 얘가 이 뼈대 프레임이 일단 달라요. 원래 있던 좀 얇은 뼈대로 생각을 했었는데, 얘는 옛날에 얘는 이제 세임바이크의 다른 모델인 페탈트러스라는 모델이 있거든요. 그 모델이 이제 전장이 옆으로 2m가 돼요. 엄청 거대하고 큰 녀석인데 바퀴도 26인치거든요. 그 모델의 뼈대를 그대로 가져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더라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아이고, 언덕길이 나왔네요. 잠깐만요. 조금 올라가고 볼게요. 뭐 어차피 지금 스로틀로만 지금 당겨도 쭉쭉쭉 올라가지기 때문에 뭐 힘이 일단 안 들어가요. 근데 이제 저는 페달링을 하면서 어느 정도 좀 다리 힘도 같이 하는 라이딩 위주의 그 주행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첫인상 먼저 말씀드려야죠.
<clears throat> 페타이트러스의 그 굵은 뼈대가 다르거든요, 원래는. 근데 이제 그 모델은 26인치라서 이 기본 높이가 되게 높았어요. 되게 높아서 이 신장이 어느 정도 좀 제한이 있었고, 그리고 이제 26인치이다 보니까 이 심장은 500W인데 이 등치가 크다 보니까 얘가 언덕에서 약간 힘이 좀 딸리는 느낌이 있었어요. 단단하고 이 크기가 커서 주행성은 좋은데 힘이 약했던 거죠. 물론 그 모델도 평지에서 이제 이 직진 주행성, 직진성이라고 하거든요. 속도 유지가 되게 잘 돼요. 바퀴 원심력이 커서 26인치라서. 근데 이제 그 모델 같은 경우에는 26인치 좀 거대한 거가 핸디캡이 작용했었고, 지금 요 퍼포먼스 G09를 실물로 보니까 그 페타이트러스의 뼈대를 그대로 가져왔더라고요. 더 단단하고 굵은 뼈대로요. 그래서 이제 굵은 뼈대가 되면서 배터리도 훨씬 더 이 모양이 각지고 단단한 배터리가 들어가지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이제 충격에서도 더 좋을 수가 있겠죠. 잠실철교네. 이쪽은 되게 감성적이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 얘가 퍼포먼스 G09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카본 무늬 그 패턴이 입혀져서 약간은 의아해하긴 했어요. 이제 옛날 로드 카본 나오던 시절에는 이제 카본의 그 등급을 매겼었거든요. 1K, 뭐 3K, 12K, 24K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이제 촘촘할수록 더 이 단단하다, 단단하고 힘 전달성이 좋다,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이 카본 결에 대한 원사에 대한 등급을 나눴었던 건데, 이제 카본 무늬도 보시면 좀 저렴한 애들은 <clears throat> 되게 그림이 안 이뻐요. 되게 약하고 이 조잡한 느낌이 나는데, 이번 퍼포먼스 G09는 다행히 유광 코팅도 입혀져 있고 무늬도 되게 고급스럽고 고퀄리티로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보기에도 심미적으로도 아주 이뻐요. 그 부분은 다행이라고 보고, 네, 그리고 변화된 것들 중에 또 하나가 서스펜션 방식도 페타이트러스의 그 수직으로 올라가지는 거에 반응하는 서스펜션으로 바뀌었어요, 이번에. 이게 이제 바뀌면서 좋은 점이 훨씬 더 반응성이 빨라요, 속도가.
이게 원래 같으면 대각선인 이 서스펜션 방향이기 때문에 눌리는 방향이 이 지면에서 올라오는 수직으로 올라오는 충격에 더 delay가 걸렸거든요. 반응 속도가 좀 더 느린 거죠. 근데 이제 요번에 서스펜션이 이 수직 방향으로 되는 그 구조로 바뀌면서 이것도 이제 페탈 트러스에 있는 서스펜션이랑 똑같은 구조로 훨씬 더 반응성이 빨라지고 이 쿠션감도 훨씬 더 빨리빨리 그리고 더 좋게 체감이 되게 되었어요. 그 부분도 아주 좋은 점이고, 여기서 이제 좀 내려가 볼게요. 얘가 등치가 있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저 가 쪽으로는, 구석 쪽으로는 조금 가기 어렵고 가운데 쪽으로 가는 게 편하더라고요. 원래는 출근길에 유튜브로 컬트쇼를 듣거나 <clears throat> 음악을 듣고 가는데 오늘은 영상 촬영하느라고 그거를 틀지를 못하고 있는 게 조금 아쉽네요. 대신 뭐 영상 편집할 때 음악을 좀 재밌는 걸로 깔면 나을 것 같아요. 출근길이 가까워가지고 매장이 가까워서 이대로는 금방 도착하고 기왕 나온 김에 한번 언덕길 uphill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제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면 아이유 고개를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. 옛날에 이제 로드 한창이던 때는, 그때 타던 때는 이제 아이유 쪽 고개, 아이유 고개라고 해서 이 높낮이가 이제 세 번 올라가지는 그런 고개였어요. 아이유의 3단곰을 거기다 별명을 붙여서 아이유 고개라고 하는데, 생각보다 거리는 짧고 언덕길 오르는 거에 재미는 또 있어서 좋은 uphill 코스가 되고요. 오랜만에 한번 가볼게요. 잠깐 추월을 좀 해서. 이게 그룹 라이딩이 저 정도 5명 정도의 팩은 괜찮은데 막 10명씩 따닥따닥 붙어서 가는 팩들은 추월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좀 위험한 감이 있더라고요. 약간씩 이제 뒤에서 이제 추월하는 사람들 배려도 좀 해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저 정도 지금 안전하게 가시고 계세요. 5명이면. 쭉쭉 달려볼게요. 지금 제가 주로 파스 모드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, 이 일반 자전거 로드 타던 그 느낌을 남아있어서, 기억이 남아있어서 스로틀로만 그냥 다리 쉬고 스로틀로만 가는 거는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운동하는 느낌도 잘 안 나고, 그래서 이제 이 다리로 밀어주면서 모터도 어느 정도 도와주고 쾌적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호하는데, 지금 이 모델도 반응 속도가 빨라서 그 점이 되게 좋아요. 이게 이제 전에 타던 자전거 중에 전기자전거 처음 입문한 모델로 XT20이 있었거든요. 그 모델이 이제 파스 센서가 되게 민감해서 지금 이 모델이랑 똑같이 페달을 한 반바퀴 정도만 돌려도 바로바로 이제 모터가 밀어주는 식이라서 이 페달링 하는 거에 있어서 이질감이 별로 없었어요. 그리고 이제 페달링 하는 거에서도 즐거웠고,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좀 굼뜨면 한번 브레이크를 잡고 다시 이제 다리 페달링을 굴리다 보면 이 모터가 밀어주는 걸 기다려야 돼요. 이게 생각보다 delay가 걸리면 이 흐름이 끊기고 이질감이 들게 되거든요.
안전을 위해 속도를 줄이세요.
근데 이제 이게 반응 속도가 빠르면 페달 밟으면서 바로바로 모터도 같이 밀어주니까 이질감 없이 쾌적하게 이제 좀 탈 수가 있어요. 이게 전기 자전거를 타는 거, 전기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것 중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여름이 제일 좋아요. 여름에 일반 자전거를 타게 되면 짧은 거리라도 이 땀을 너무 많이 흘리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체력은 둘째라도 땀이 너무 많이 나버리면, 물론 이제 출근지에 샤워 시설이 있으면은 괜찮지만 없는 경우에는 너무 이제 출근하기 어려운 그런 출근하기 어려운 상태가 되죠. 근데 이제 이 전기 자전거는 적절한 운동 효과도 되면서 너무 땀 흘리지 않는 정도, 딱 출근하기 좋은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점이 이제 전기 자전거 중에서 아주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지금도 출근하는 길이지만 어느 정도 운동도 하면서 체력도 너무 뺏기지 않는 그런 게 이제 장점이고요. 이제 힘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. 이 모델이 이제 500W여서 지금 한강 자전거 도로 진입이 가능해요. 근데 지금 세팅은 딱 25km로 제한이 걸려 있는데 약간 안전하게 세팅되어 있는지 24, 25 딱 그거에서 왔다 갔다 하네요. 딱 25까지 풀 파워로 나올 수도 있기도 하고요.
얘가 좋은 점이 이제 500W 모터 출력으로 되어 있지만 최대 출력은 이제 980W, 거의 1000W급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힘이 부족하지가 않아요. 힘이 부족해지면 문제가 되는 게 주로 이제 약간 저출력 애들이 AS 들어올 때 문제가 모터가 과부하가 걸린 것들로 많이 들어오거든요. 언덕이나 아니면 뭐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잦은 출발이랑 그런 거 했을 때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자동차 엔진이 작은 거, 그래서 이제 엔진이 퍼지는 거, 저도 물론 차 운전 안 하지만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모터 출력이 넉넉하고 세다 그러면 물론 언덕에서 힘이 부족하지도 않고 그런 점도 좋지만 내구성 면에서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확실히 얘가 이제 힘이 좋으니까 모터 과부하 생길 위험성도 적고 내구성 면에서도 더 오래오래 탈 수 있는 거가 되게 있고요. 뭐 근데 언덕길에서 제일 편한 게 제일 좋아요. 아까도 마찬가지지만 언덕길에서 스로틀로만 그냥 쭉 당겨도 힘 부족함 없이 그냥 최대 속도로 쭉쭉쭉 가지거든요. 요렇게 그냥 다리 힘을 놓고 있어도 쭉쭉 올라가져요. 아무 문제 없고. 그리고 이제 얘가 모터가 힘이 들면 모터 소리가 좀 커지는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요. 지금 그냥 평온한 상태예요. 쭉 자기 원래 페이스대로 지금 달리고 있고 언덕길에서도 힘이 딸린다든지 그래갖고 페이스를 잃지가 않고 있어요. 그 점이 되게 인상적이고, 여기서 쭉쭉 좀 더 가볼게요. 쭉 더 가면 이제 아이유 고개로 들어가게 될 텐데, 그쪽에 예전에는 공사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좀 안전한지 모르겠어요. 그쪽에서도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했는데 특히 내리막길에서 조심하셔야 돼요. 이제 내리막길에서 빠른 속도로 올라가다 보면, 아니 내려오다 보면 뭐 돌발 상황에 부딪히게 되면 컨트롤을 잃게 돼서 이제 사고가 날 수도 있거든요. 그 점을 조심하셔야 되실 테고, 근데 이제 전기 자전거들은 그 부분에서는 좀 더 자유롭기는 해요. 로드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가 얇아서 뭐 조그마한 홀이나 돌멩이 같은 데서도 취약할 수가 있는데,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광폭 타이어 4.0 타이어가 껴져 있고 접지력이 이제 그만큼 확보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되게 안정적이에요.
그리고 이제 타이어 쪽 소음이 거의 안 느껴지는 게 얘가 이제 on-road 타이어, 뭐 스포츠카나 아니면 이제 세단, 예, 그런 거 타이어에 껴지는 거랑 비슷한 맥락으로 여러 포장도로에 맞춰진 타이어다 보니까 소음 없이 아주 조용하게 지금 주행을 하고 있어요. 이게 너무 타이어 쪽에서 소음이 올라오면 좀 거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도 되게 좋고요. 그리고 좀 더 모터 쪽에 더 중점을 둬서 얘기해보면 얘가 이제 퍼포먼스G09, 퍼포먼스에 중점을 두다 보니까 그 핵심이 이제 모터거든요. RTS 센서라고 해서 이 출력을 천천히 끌어올리는 게 아니고 얘가 계속 그 내보낼 출력을 응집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응집하고 있다가 바로바로 뭐 출발할 때라든지 아니면 언덕길이라든지 바로바로 이제 고출력으로 빵빵 내주다 보니까 언덕길 올라갈 때도 멈췄다 올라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. 왜 차처럼 옛날 수동 같은 거 보면 언덕길에서 멈췄다가 출발하려면 뒤로 밀리는 거 있잖아요. 저는 초보 운전이라 그런 경험을 아직 해보진 못했는데 그런 게 없어요. 얘는 이제 언덕에서 그냥 바로 최대 힘으로 빵빵 밀어주기 때문에 이 언덕길에서 굼뜨게 출발한다든지 아니면 신호 대기 중에 느리게 출발한다든지 그래버리면 이 도심에서 주행하시기가 참 불편하거든요. 출발 속도가 느려버리면요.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되는 거죠. 아무리 이제 이 오른쪽 차선에 붙어서 달린다고 해도요. 근데 이제 이런 반응성이랑 출력이 좋아서 스타트 속도가 빠른 거는 옛날에 타던 XT20도 마찬가지로 정말 출발 스타트도 빠르고 이 반응성도 빨라서 아주 만족스러웠어요. 근데 지금 이 모델도 파스 센서가 지금 12코어 마그네틱 들어간 파스 센서라서 이 페달 밟으면 바로바로 밀어주는 것도 빠르고 또 이제 모터 출력이 바로바로 최대 출력으로 뽑아주는 것도 좋아서 반응 속도가 빠른 게 아주 그때 기억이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아침이라 되게 한적하네요.
옛날엔 이것보다 좀 더 가까웠었던 것 같은데 아직도 멀리 있네요. 그리고 나무들도 더 많이 심어져 있고, 새소리도 들리고 아주 예쁜 것 같아요. 이제 퍼포먼스 G09는 <clears throat> 안장 높낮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게 아주 장점 중에 하나예요. 예전에 이제 <clears throat> 이 페달링에 중점을 둘 때 다리 길이 인심에 맞춘 안장 적정 높이가 되게 중요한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적절한 안장 높이로 해야만 무릎도 부상이 덜하고 부하도 덜 걸리고 이 쾌적한 페달링이 되는 거, 그거를 되게 중요시했는데 이 퍼포먼스 G09는 안장 높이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 안장 앞뒤 위치도 약간씩 조절 가능해요. 이건 이제 일반 자전거처럼 똑같이 되는데 그 부분이 아주 좋아요. 거의 다 왔네요. 암사고개를 가면 예전에는 여기가 다 흙길이고 공사판이었는데 다 공원으로 조성해가지고 깔끔하게 돼 있네요. 쭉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제 여기가 이제 아이유 고개거든요. 처음에는 한번 스로틀로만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이 내려오는 속도가 되게 빨라서 위험해요. 그래서 그걸 조심하셔야 되고, 지금 힘이 얘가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쭉 그냥 올라가지고 있어요. 얘가 세팅이 좀 최대 속도가 안전하게 돼 있어서 24에 머물러 있는데 약간 세팅을 딱 25까지로 끊어지게 좀 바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걸 떠나서 지금 스로틀 하나도 안 당기고 아이유 고개를 그냥 이렇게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되게 생소해요. 여기서 이제 제일 높은 고점이거든요. 그냥 너무 쉽게 올라가져가지고 크게, 한 번 더 고점이 있네요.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올라가져요. 힘이 하나도 안 들어서 언덕을 올라가는 느낌은 없기는 해요. 그래도 얘가 힘이 좋다는 거는 바로 알 수 있긴 하겠네요. 여기는 근데 언덕길은 로드 탈 때는 막 힘차게 숨차게 올라가는 거, 그런 재미가 있기는 했었어요.
쭉쭉 이제 거의 끝자락이네요. 고점에 올라가서 그냥 쭉 올라가 볼게요. 너무 쉽게 올라가졌어요. 바람도 맞바람으로 지금 센데 얘가 힘이 하나도 안 들고 그냥 싱겁게 끝났네요. 반대쪽에서 한번, 반대쪽은 좀 공사 중이네요. 반대에서 한번 다시 올라가 볼게요. 반대는 좀 완만해서 크게 힘이 들을 곳은 아니기는 해요. 쭉 갔다가 잠깐만요. 슬슬 좀 더 가볼까요? 어휴, 얘가 확실히 광고 타이어라서 이 내리막길에서도 안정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얇은 타이어였을 때는 되게 불안불안한 느낌이 있거든요. 내리막길을 이 속도로 내려갈 때는. 근데 아주 안정적으로 내려가지고 다 내려왔네요. 잠깐만요. 안전한 곳에 멈추고 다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다음에는 전기자전거를 타고 남산도 한번 올라가 봐도 좋을 것 같아요. 거기도 재밌는 언덕길 코스이기 때문에 많이들 자전거 타고 가시기 때문에 다음에는 남산이랑 북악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게요. 뭐 전기자전거로 도전이라고 하기는 조금 반칙이고 맛을 본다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제 다리 힘이 쓰는 게 아니고 모터 힘이 밀어주는 거라서 제가 목표를 이루는 거는 아니기는 해요. 도전해서 목표를 이루는 건 아니긴 해서 대신 쾌적한 느낌은 있네요. 지금 땀도 하나도 안 흘리고 숨도 안 차고 힘이 안 들어요. 언덕길을 올랐는데도 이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주행하시는 지역이 뭐 언덕이 많은 코스에 사신다, 그럴 때일수록 모터 출력이 높은 거를 선택하시는 게 좋긴 하죠. 모델을요. 네, 도착했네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